여름용 냉감 침대패드 추천 베스트 삼. 여름이 다가오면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되는데 이런 더운 계절에 꼭 필요한 제품이 있어요. 코멧 홈 여름용 시어서커 고정 밴딩 패드인데요. 이 제품은 시어서커 소재로 만들어져 통기성이 좋아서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뒷면에는 고정밴드가 있어서 잘 때 뒤척여도 흘러내리지 않아요. 그리고 화이트, 그레이, 차콜 그레이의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 제품은 고무 밴딩이 최대 삼십 센티미터까지 사용 가능하니 참고하세요. 여름에 시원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코멧 홈 여름용 시어서커 고정 밴딩 패드 한번 사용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한 수면을 원하시나요? 그렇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바숨 고정밴드 시어서커 여름 침대 패드는 체크 그레이 색상으로 선보입니다. 이 제품은 퀸 사이즈로 제작되어 있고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하고 톡톡한 촉감을 선사해줍니다. 밴딩 형식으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쿠션감도 느껴집니다. 또한 세탁 후에도 변형이 없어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여름의 최적인 선택이며 시어서커의 시원함과 통기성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상쾌한 수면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완벽한 여름 침대를 위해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뜨거운 날씨에 고민이 많으셨죠? 이제 그런 걱정은 이 냉감 양면 누빔 침대 패드가 해결해줄 거예요. 시원한 냉감 소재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닿는 순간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 부드럽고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. 더위를 많이 타는 아이들이나 더위를 잘 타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봄과 가을에는 와플 소재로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 높고 세탁 후에도 오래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시원하고 편안한 숙면을 경험해보세요. 상품은 그레이 계열로 슈퍼싱글 사이즈로 제공되어 완벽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동반자, 지금 만나보세요.